자, 반갑습니다. 우리 루닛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오칸의 모치 뭡니까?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데스. 자, 저와 한 배 타시면 제가 어떻게 크루즈 탈 수 있게 효도노를 할게 도움을 드린다. 어떻게 100%, 1000%, 10,000% 어떻게 무료 데스, 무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자, 우리 루닛 가족분들 지금 일단 자, 여기 주가가 이때 한번 찌라시로 하락하고 나서 이러고 있지만 지금 뭡니까? 횡보를 하면서 지금 47,500원 여기서 지금 이제 머물러 주겠다. 오늘 음봉이 나왔다 하더라도 반등의 모멘텀이 있다. 자, 그러니까 제가 뭐라 했어요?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강력 홀딩. 지금 저점이고 오히려 빠졌지만 이제 올라가준다. 계속 올라갈 거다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신규 가족분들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사야 될까요? 안 사야 될까요? 잡아야 되겠어요? 안 잡아야 되겠어요? 자, 돈 벌 수 있는 기회인데 당연히 잡아야겠죠. 잡아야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럼 제가 홀딩이라고 잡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이유, 그래서 오늘 알아볼 게 뭡니까? 이슈와 이제 전망. 예, 그리고 두 번째 뭐겠어요? 자, 차트의 제 흐름과 우리 신규 가족분들 어느 구간에서 언제 사야 될지 그래서 말씀드릴 거고, 세 번째 뭡니까? 돈 버는 거. 어떤 거겠어요? 제 봉선장의 보물함 다른 이제 분산 투자할 수 있게 추천주를 이제 드릴 거다. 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일단 어떤 추천주를 드릴 거냐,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첫 번째 뭡니까? 이 스윙 종목입니다. 이거 두 개 드리는 건 스윙 종목인데, 자, 요렇게 딱 봐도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죠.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다? 두 번째 요렇게 하나 더 있다. 이거를 어떻게 잠시 후에 공개하겠다. 그럼 광고 큐 보고 올게요. 자, 광고 보기시기 전에 <laughs> 예, 일단 요거 먼저 하나 먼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다? G2 파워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 예, G2 파워. 자, 지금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지만 이게 뭡니까? 이제 이 신재생에서 ESS 뭡니까? 변압기죠. 변압기 관련하면서 뭡니까? 이 원전하고도 엮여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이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요게 지금 뭡니까? 미국 현지 법인의 이제 자회사가 있으면서 요 태양광까지 같이 이제 전력에서 요거 수급이 시작됐다. 자, 요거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10,000원 아래에서 뭡니까? 1차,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이 9,000원 아래에서 8,500원 이 구간일 때 여기서 2차 이렇게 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G2파워. 자, 10,000원 아래에서 그 다음에 8,000원, 8,000원과 8,000원 요거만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알아볼 이슈 내용들 뭐가 있냐? 루닛. 자, 유럽 CE MDR 인증, 그리고 뭡니까? 세계 3대 암학회 출격, 그리고 하반기 FDA. 자, FDA가 있네요. 기대가 되는 건지. 자, 그럼 이제 오늘 알아보는 게 뭡니까? 지금 루닛이 뭡니까? 유럽 기준에 여기 CD CMDR의 인증을 획득했다. 지금 이제 이 뭡니까? 루닛 인사이트 기술이죠. 인사이트 CXR, 예, CXR인데 이게 뭡니까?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제 업그레이드 한 단계 윗버전 더 당연히 기술이 좋아졌겠죠. 지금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가 이제 의료 기기 규정, 이제 유럽에서 21년도부터 시행한 거를 여기에서 획득했기 때문에 유럽 전체를 이제 어떻게 하니까 시장성을 확대할 수 있다. 유럽 전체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 내용, 업그레이드 된 내용이 뭐냐? 이 폐암까지도 이제 뭡니까? 단서를 발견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서 뭡니까? 급성 골종까지 여러 이제 비교를 하면서 응급 상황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졌다. 지금 말씀드리면 루닛 홈페이지에는 이 CXR밖에 없습니다. 이 CXR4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근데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은 알 수 있는 게 폐암 이런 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된 걸 지금 유럽에 먼저, 지금 국내는 아직이고 유럽을 먼저 지금 인증을 획득했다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뭐냐? 자, 아까 말씀드린 세계 암학회 출격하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 뭐 알테 유한양행과 이제 유한양행도 여기도 참가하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여러 기업들이 참가하는데 그 중에서 지금 뭡니까? 12건 제일 최대로 많이 최다 발표합니다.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여기서 항상 학회에서 뭡니까? 발표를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입증을 하고 이제 인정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추후에 MOU가 항상 나옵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항상 뭐 B2G든 이제 B2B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전망이 더 좋다는 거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이 고성장에 대한 주목이 잠재력이 있다는 거, 이런 이슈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먼저 이슈적인 거는 날짜가 이게 먼저 나왔지만 이런 이유가 있다는 거. 지금 그래서 뭡니까? 지금 뭐 어차피 볼파라와 인사이트 기술로는 어느 정도 자리가 이제 매김돼 있다는 건 보여지고, 지금 뭡니까? 이제 볼파라와 같이 한 이제 첫 솔루션으로 리스크 하이 이제 인사이트 리스크 기술이 신기술, 이제 아까 CX 여기 4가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고, 지금 이제 리스크라는 게 새로 이제 신기술 개발했는데 이게 FDA 허가 신청을 할 거다 하반기에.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망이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뭡니까? 암학회와 이제 신기술 업그레이드죠. 뭐 신기술이기보다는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다. 좀 더. 그러면서 이게 뭡니까? 이 CXR4의 유럽 시장 확대. 지금 국내는 아직 도입이 안 됐어요. 국내는 아직 허가가 안 됐고, 지금 이제 유럽부터 먼저 이게 나왔다. 어차피 해외 시장이 크기 때문에 최근에 인증한 것도 그렇은 거고, 국내보다 미국에서 먼저 인증받았고, 그리고 세계 3대 암학회에서 이제 출격을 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뭡니까? 이 의료 제약 바이오 섹터들이 좀 더 반등이 이제 시작될 거다. 그러면서 말씀드리는 거고, 인사이트 리스크 신기술이죠. 이게 신기술을 이제 하반기 이제 FDA 허가 신청하면서 이게 승인이 떨어지면은 좀 더 주가가 더 자리매김하면서 MOU 체결을 또 떠뜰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면 뭡니까? 아마키에서 뭡니까? 이런 게 뭡니까? 이 동반 진단에 대해서 언급도 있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자, 우리 일단 먼저 우리 신규 가족 혹시나 없는 분들, 신규 가족 없는 분들 말씀드리는데, 그냥 가볍게 뭡니까? 이 5만원 아래에서 그냥 다 담아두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냥 담아두면 됩니다. 여기서 담아두면 돼요. 여기서 뭡니까? 그냥 1차 매수로 담아두면 됩니다. 우리 신규 가족분들 혹시나 없는 분들, 만약에 그 뭐냐, 특히나 이제 고점에서 물린 분들, 자, 여기 고점에서 물린 분들도 물타기 하신다 하면은 비중을 한 방에 이제 또 남은 뭐 시드를 다 싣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뭡니까? 한 주, 이제 뭐 3에서 5거래 간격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분할 매수로 이제 계속 추가적으로 하면서 물타기하면서 평단가 낮추고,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뭡니까? 이번 주 이렇게 횡보, 여기 47,500원에서 횡보해주면서 다음 주 6월 달에 이제 반등이 시작될 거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다음 이 57,500원 여기를 이제 저항 1차적으로 여기 매물대가 보이죠? 이 그림 이거를 이제 한번 이제 뚫어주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우리의 1차 목표가는 이 57,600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보셔서 신규분들은 여기서 만약에 탑승하면은 여기서 1차적으로 이제 좀 흐름 보면서 부분 매도한 수익 챙기고 눌릴 때도 잡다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챙길지, 그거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건 또 뭡니까? 이제 뷰노. 자, 뷰노도 지금 계속 일단은 지금 빠지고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데 최근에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호재가 나왔지만, 자, MO 이런 실적에 관련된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반등이 없었을 뿐이지, 지금 아까 말씀대로 이 대선이 끝물이 지나면은 이 AI 관련된 이런 이제 의료 AI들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 AI 기술주들이 전체적으로 다시 살아날 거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포기할 게 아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아까 제가 처음에 말드렸던 뭐였나, 오늘의 봉선장의 보물랑 스윙 종목. 자, 이거 보시면은 뭡니까? 이것도 전력이죠. 전력인데 저 원전과 엮여 있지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그냥 안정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AI 산업시대가 왔어요. 산업시대가 왔는데 미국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시작됐고, 예? 시작됐는데 이거 여기에 보서 필요한 게 뭡니까? 이 전력난이 지금 엄청나게 계속 되고 있다. 지금 대선 정책이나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끝나면 기술주들이 움직인다. 이거를 대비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 이게 어떤 종목이냐? 자, 여기 보시면은 뭡니까? 제일일렉트로닉입니다. 제일일렉트로닉. 제가 이것까지는 원래 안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왜냐? 이거 우리 가족분들 좀 돈 좀 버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 여기 무료 소통방인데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이 전력기기를 언제 4월 3일에 드렸습니다. 이 여기에 있는 거 다 올랐어요. 다 올랐어. 이게 안정적으로 그냥 한 달 동안 박아놔 놓으면은 못해도 20% 30% 수익이 다 났어요. 날짜 4월 3일 이렇게 기사에 뜨는 거 보이죠? 자, 이 기사 누르면은 딱 날짜가 뭡니까? 예, 보이시죠? 4월 3일 날입니다. 4월 3일. 4월 3일에 드린 거 지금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있는 거 지금 다 올랐다. 여기 있는 거 다 올랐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뭐였습니까? 아까 현대일렉트로닉. 자, 4월 3일 날 드렸습니다. 4월 3일 날. 4월 3일 날 이날 드렸어요. 이날 드린 거. 예, 보이시죠? 이날. 이 구간에서 드리고 이때 지수 엄청나게 빠졌을 때 이때 거의 다 이제 지지대 라인이 다 깨졌는데 이때 어차피 지수는 회복할 거라 어느 정도 흐름 보면서 다 이제 전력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 AI 산업 시대 때문에 제가 다 드렸다 전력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다 올랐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뭡니까? 아직 덜 오른 거. 지금 이거 막 수익률이 막 28%, 20%, 막 40% 이런데 그 중에서 제일 안 오른 게 제가 말씀드렸던 제일일렉트로닉이다. 요거 꼭 참고해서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돈 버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 8,300원 이 손절가 잡으시고 8,300원 손절가 잡으시고 뭡니까? 지금 이 9,000원, 네, 9,000원 지금 여기 9,000원인데 자, 여기 말씀드리는 거, 자, 요것도 분할 매수라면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이 9,000원에서 1차 매수 이 박스권에서 들어가고 이 8,500원에서 2차 매수하면 된다. 여기 이제 8,500원 지지 여기 반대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혹시나 조정 눌림 받으면은 요렇게 해서 됩니다. 요렇게 가는 전략으로 혹시나 만약에 이제 눌린다면은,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주들이 돌고 돌면서 전력 섹터가 한 번 더 크게 올 겁니다. 전력이 아직 크게 오진 않았어요. 네, 말씀드린 거예요. 원전하면서 다시 전력이 올 거다. 이 변압기들이 다시 올 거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 재건들도 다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든 이제 미국이든 이 변압기들이 같이 움직일 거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뭐라 했습니까? 아까 제 봉선장의 보물함. 자, 요거 또 따로 뭡니까? 단타 같은 단기 빠르게 볼 수 있는 것도 또 추천드려 볼게요. 자, 뭡니까? 바이오 비주입니다. 보너스 보급 제 봉선장의 보물함 바이오 비주. 지금 여기 최근에 이틀 여기 이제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금 말씀을 드리면은 한번 나와줬지만 이게 뭐다? 지금 청담 글로벌의 자회사입니다. 청담 글로벌 자회사인데 지금 뭡니까? 이게 계속 매출 실적 제가 말씀드렸죠. 화장품주는 거의 이제 실적들이 잘 나오면은 주가가 다시 한번 계속 반등 이어진다. 뭐 어느 기업이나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빠졌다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18,000 아래에서 요거 지금 뭡니까? 여기 지금 진입하셔도 되고, 그러면서 요 말씀드리면은 뭡니까? 여기 다음 반등이 어떻게 여기 21,000원, 25,000, 여기 신고가가 얼마냐? 20,450원이죠. 20,500원을 뚫고 여기 21,000원까지 일단 1차적으로 여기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최종 목표가는 여기 23,000원, 23,000원을 노려보는데, 여기를 만약에 뚫어준다 하면은 더 갱신해서 이 신고가를 또 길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1차, 2차 목표가 요렇게 21,000원과 23,000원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 이제 두 번째 보물함에 있는 두 번째 종목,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자, 이것도 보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뭡니까? 서울옥션. 서울옥션이면 요것도 이제 뭡니까? 어쨌든 이것도 가상화폐 관련주입니다. 대선 정책이랑 이제 이재명 캠프에 엮여 있지만, 사외이사가 엮여 있지만 지금 뭡니까? 요 빠져나왔던 게 지금 이렇게 크게 이제 뭡니까? M파동이죠. 크게 요거 한 번 더 반등 노릴 수 있다. 요건 한 대략적으로 15% 정도 편한 충분히 먹어볼 수 있다, 노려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손절가는 요거 이제 뭡니까? 이 7,250원 요거 이제 노리고, 뭐 어쨌든 여기 7,000원까지는 봐도 되는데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타놓고 어차피 이 손절가 라인 7,000원만 지키면은 큰 문제 없이 뭡니까? 음봉일 때 진입하셔서 반등 노려본다. 자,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추천드릴 거. 자, 세 번째 뭡니까? 로봇입니다. 에브리봇. 자, 에브리바디, 에브리봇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같은 협업사가 누굽니까? SK입니다. SK. 자, 이 뒷배가 SK예요. SK 때문에 이제 자율주행 로봇 요거 돼서 지금 뭡니까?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는데, 자, 이거 좀 더 줄여볼게요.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는데 지금 뭡니까? 이렇게 한번 눌림을 받으면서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가는 경우 뭡니까? 여기서 횡보를 해준다면은 뭡니까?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해준다면은 반등이 다시 이어질 거죠. 로봇주도 계속 꿈틀꿈틀합니다. 끝난 거 아니에요. 로봇은, 휴머노이드는 끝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 AI 산업 시대에서 이 피지컬 어쨌든 계속 쭉쭉 섹터는 돌고 돌 거기 때문에 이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로봇도 무조건 돈 버는 섹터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레인보우로보틱스 몇 배 벌었습니까? 얼마였지? 15만원대부터 잡았으니까 40만원, 5만원까지 갔으니까 예, 3배 벌었죠. 3배. 300%. 예. 이때 제가 말씀드렸죠. 작년에 이거 잡아두신 분들은 올 초에 진짜 3배 벌었죠. 2배, 3배. 기본 2배 벌었죠. 예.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그 이유가 있겠죠. 지금 이 박스권 여기 말씀드린 대로 이 16,000원 선 부근으로 여기서 이제 뭡니까? 이 16,000원 아래에서 1차 진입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15,000원 혹시나 아래 온다면은 진입 이제 2차 매수하면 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15,000원까지 웬만하면 크게 지수가 밀리지 않는 이상 눌리지 않고 이 16,000원 선에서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반등 이어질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가족분들 이해되셨죠? 자, 제가 이렇게 봉선장에 보고를 하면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냐?
자, 제가 뭐 여러 가지 섹터를 보지만 이 전력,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이 전력들 다 올랐다. 지금 여기서 안 오른, 그나마 덜 오른 게 이 제일일렉트로닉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산일전기 아까 이게 제가 4월 3일에 드린 건데 이날 드렸다. 이날 이 구간에서, 예, 이 구간에서 드리고 나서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이만큼이 올랐다. 이만큼이. 자, 이만큼이 올랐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20% 넘게 올랐고, 또 뭐가 있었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LS 일렉트로닉, 이것도 이때 주가 한참 밀릴 때 제가 여기 4월 3일날 이 구간에 들여서 어떻게 이만큼 수익이 나왔다. 지금 이거 말고도 아까 뭐였습니까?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은 더 많이 올랐죠. 지금 이거 뭐 얼마입니까? 요거 뭐 이만큼까지, 이거는 이제 뭐 대형주다 보니까 부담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드렸다. 여기서 드리고 나서 지금 40% 넘게 계속 우상향이다. 이제 이러면서 한 번씩 주춤하다가 다시 또 올라간다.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여기 무료 소통방에서 오전이죠. 9시 전이죠. 9시 전에 이렇게 이제 다 드렸다. 신규분들. 그러고 나서 어땠습니까? 상승이 나와주었다. 이렇게 단타에서 단타부터 이렇게 지금 뭡니까? 단기 스윙 종목까지 이제 그리고 이제 메인 종목들도 이렇게까지 이제 중장기까지 이렇게 분산 투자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만약에 혼자서 제가 아까 추천주 뭡니까? 이제 보물함, 이제 보물들, 돈 벌 수 있는 보물들 요거 드렸는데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하시면은 자, 어떻게 여기서 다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 영상 보시면서 돈 버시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 영상 보시면서 뭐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혹시나 이제 이렇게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들어오고 싶다, 자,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 자, 도움 받으면서 어떻게 제가 뭐라 했습니까? 100%, 1000%, 10,000% 무료 데스. 자, 여기다 문자 남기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린다. 그냥 여기 오셔서 어떻게 공짜로 무료니까 그냥 여기 도움 받아보시면 됩니다. 시간 되는 대로 뭡니까? 재테크를 같이 한 배 타고 함께 하시면은 어떻게 수월하게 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 자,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이런 메인 종목들 이렇게 짧게 볼 수 있는 가벼운 종목들도 제가 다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서 제가 보니까 대선 끝물 조심해야 되는 거, 어떻게 분산 투자를 왜 제가 공략을 해야 되는지, 분산 투자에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 여러 가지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하반기가 중요하냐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하반기 어차피 계속 재테크 하시는데, 자, 대선은 이제 뭡니까? 6월 3일날 결정이 됐는데 어차피 뭐 어대명을 하지만 또 이제 당선이 이제 투표 결과가 나오고 나서 또 한번 이제 관련 주들이 움직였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이제 어차피 끝날 텐데 그 뒤로 이제 앞으로에 대한 이제 기술주들이 지금 벌써 뭡니까? 기술주들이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지금 이 대선 정책 관련주는 끝물이에요. 끝물. 끝물은 지금은 뭡니까? 엄청나게 조심해야 될 때. 왜냐, 지금 급등락들이 엄청나게 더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냥 예측이 더 불가능하다. 예측을 더 알 수가 없다. 분봉을 보더라도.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뭡니까? 이 대선 테마주는 정치 테마주는 뭡니까? High risk high return 가까우기 때문에 무조건 소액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무조건 손절가 정해서 대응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물리면은 진짜로 물리면은 답이 없어요. 잘못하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왜냐, 엄청나게 하락이 나와요. 특히나 이제 인맥 관련주들은 더구나 쭉쭉 가는 것 같지만 떨어질 때 미친 듯이 떨어져요. 미친 듯이 몇 프로, 20%, 마이너스 20%씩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많이 언급해드렸던 거, 주린이 초보자들 제가 만약에 뭐 시간이 되는데 이런 테마주도 먹고 싶다 공략한다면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렇게 이제 공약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는데 항상 주기적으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고, 다시 재언급, 재이슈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보다 이런 이제 공동정책주 항상 자주 언급됐던 거, 지금 특히나 이제 뭡니까? 요번에 특히나 AI 시대가 왔죠. AI 산업 시대 때문에 이 탄소 중립과 이 다음에 이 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많이도 언급됩니다. 특히나 또 이제 비트코인이 가상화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항상. 그리고 우리나라의 문제 뭡니까? 고령화 시대, 초고령화 시대, 요런 곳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출산 관련주랑 뭡니까? 이제 AI 관련주도 있지만 이 탄소 배출 요거 두 가지 위주로 이렇게 STO까지 지역화폐 요렇게 세 가지 위주로 많이 드렸다. AI는 이제 뭐 4x4 이런 것들이 뭐 있지만 워낙 많이 이것도 은근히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그나마 주기적으로 전체적으로 흐름에 아마 항상 나왔던 이 단골 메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자기가 만약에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됐다, 정말 주린이라면은 이제는 대선 테마주를 거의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해야 된다면은 진짜로 소액 100만 원 이하로만 리스크를 어떻게 뭐 마이너스 20% 내려가도 큰 손실이 없도록, 영향이 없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이제 앞으로 기술주들을 잡아야 된다. 기술주들은 뭐다? 경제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메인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 메인 종목들을 우리 상상 가족분들 상상 채널에 저희가 올라가는 메인 종목들은 자, 영상 보시고 따라만 오면 됩니다. 따라만. 자, 영상에서 라인 그어드리잖아요. 라인. 우리 이제 항상 이제 상상 채널은 라인들로 잡아두면서 저항선이든 지지대든 다 알려주잖아요. 그거대로 따라만 오면 된다. 자, 자, 저희 영상에서 이제 한화그룹주들 항상 많이 올라가는데 방산이랑, 자, 한화오션 제가 뭐다 여기 보시면은 언제냐, 이게 이 기사가 언제 온 겁냐, 1월입니다. 1월 8일 보이시죠? 1월 8일. 이 기사가 1월 8일. 자, 이 기사 날짜 확인하면은 1월 8일입니다. 1월 8일. 자, 올해 1월 8일인데 자, 차트 보면은, 자, 차트를 볼게요. 자, 차트 보면은, 자, 이때죠. 이때 1월 8일이면은 대략 이제 이때입니다. 이때. 자, 45,000원. 이 45,000원 이 아래에서부터 뭐다? 예, 여기서부터 제가 언급해드렸다. 자, 그 뒤로 몇 프로 올랐습니까? 45,000원에서 90,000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두 배 올랐죠. 두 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뭐 루닛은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지만 루닛 같은 경우도 뭐다? 저 영상에서 보시면은 날짜가 언제냐? 자, 이거 같은 경우도 뭡니까? 작년 11월 22일입니다. 어제 53,000원, 53,000원일 때 딱 그 구간이 어디냐? 여기 딱 보시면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여기, 자, 이 구간이죠. 11월 22일입니다. 이때 드리자마자 이때 추가적으로 해서 이마만큼의 뭐다? 자, 이마만큼의 상승이 나왔다. 예. 이마만큼 상승 몇 프로입니까? 50% 나왔다. 자, 이렇게 수익이 크게 어느 정도, 자, 뭐 100%, 200%까지 올라가는 거 갈 수 있어요. 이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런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서 분할 매도, 부분 매도라도 하면서 가져가야 된다. 자, 이렇게 루닛 같은 경우가 이제 조정이 결국엔 여기가 깨져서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하신 분들은 다시 빠져도 여기서 잡아도 지금 뭡니까? 분할 매수로 다시 평단가 낮춰서 수익 챙기고 남은 건 수량으로 이렇게 대응이 되겠다. 자, 이런 것들을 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뭐 많이 올랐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거의 지금 4만원 갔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원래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일전에 여기서 상승이 한번 나왔지만, 자, 우리 추가적으로 제가 여기서 빠질 때 기회라고 다시 한번 언급드렸습니다. 그게 여기 보시면은 2월 25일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제가 자료도 올려드리면서 뭡니까? 여기 올려드린 게, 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때가 차트 보면은, 자, 2월 말이에요. 2월 말. 보이시죠? 2월 21일인데 여기 딱 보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도 기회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모아가라. 지금 이제 모아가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한번 크게 좀 이제 4월에 지수가 안 좋았죠. 이때는 말씀드리면은 모든 종목들이 지수가 안 좋아서 기술이 다 빠졌어요. 근데 이때 버티면서 기회가 왔는데 결국에는 제자리 돌아와서 지금 수익이 나왔다. 늦게라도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잡으신 분들은 못해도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만큼 25% 수익이 나왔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더 봐도 된다. 자, 이러기 때문에 제가 보너스 드리면서 뭡니까? 보너스를 드리면서 분산 투자를 하라고. 분산 투자하면서 뭐다 이런 이제 메인 종목들 같이 가져가라. 분산 투자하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6월 그리고 하반기는 이렇게 전략을 뭡니까? 우리 주린이 분들은 바꿔야 된다. 전략을 바꿔야 된다는 거, 이거를 꼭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기술주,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예, 루닛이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려서 이 AI 산업 신지 때문에 전력이 온다. 데이터 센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자, 제가 분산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지금 이렇게 전력주들 제가 보다 이렇게 다 미미 언급해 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냐 날짜 말씀드리면은 4월 3일입니다. 4월 3일. 4월 3일이고, 그리고 또 하나 보다 여기, 자, 이렇게 이제 변압기 관련해서 이슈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자, 이때도 날짜를 말씀드리면은 5월 15일이에요. 5월 15일. 자, 지금 날짜를 확인하면은, 자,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은 4월 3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4월 3일 이때고, 아까 또 뭐라고, 그리고 이제 5월 15일. 5월 15일이면 이제 이때죠. 이때 음봉 나올 때, 자, 이렇게 두 번 언급해드렸다. 자, 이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4월 3일 이때죠. 이때죠. 이때와 이제 이때 이렇게 언급해드렸어요. 자, 그럼 이때 라인만 잡아도, 자, 대각적으로 대충 잡을게요. 자, 이때 이렇게만 잡아도 지금 빨리 잡은 분들은 어떻게 31,000원 25%, 늦게 잡은 분들은 여기서 대략 뭐 28,000원 잡았다 치면은 못해도 지금 뭡니까? 여기서 1, 2, 3, 4, 4거래일 만에 이제 10% 수익. 어차피 전력은 계속 올라갈 거다. 눌림을 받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슈팅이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 거. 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 관련 이런 기술주들을 같이 잡아야 된다. 자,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제 조선업 말고, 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언급드리면서 뭐라 했습니까? 자, 대장주. 자, 대장주 뭐라 했습니까? 미리 꼭 잡아두세요. 자, 아까 4월 3일이었죠. 4월 3일. 그때 주가가 지수가 빠질 때 4월 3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죠. 이때 4월 3일이 이때인데, 자, 이 구간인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다. 자, 지금 뭡니까? 여기서 지금 18만원인데, 자, 17만원 좀 더 아래에서 잡았어도 뭡니까? 지금 모았으면은 한 달 만에, 한 달 지나고 나서 뭡니까? 40% 이상이 지금 수익이 나왔다. 자, 우리 가족분들 혼자서 하시면서, 자, 혼자 하시면서 잘 안 된다. 수익이 나도 이 정도 큰 수익을 본 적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공부를 하고던가 다른 방안을 좀 더 수익을 내려는 거 찾아야죠. 방법을. 그렇기 때문에 전략, 이 전략과 이 플랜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조선업과 이 전력만 갖고 있었어도, 자, 생각해보세요. 조선업과 전력을 못해도 2월에서 4월 사이에 들어갔다. 그럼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는 거. 이제 전력은 늦게 빠졌지만 이렇게 빠질 때 저희는 이미 이게 다 전력을 언급해드렸다. 이거 이제 중공업 들어와서 다 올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 메인 종목들 이런 대장주를 잡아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거를 위해서 만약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수익보다 손실이 크신 분들, 우리 주린이 분들, 자, 이렇게 다음 주 급등할 종목과 이런 이제 크게 큰 스윙, 이제 스윙주 크게 볼 것들, 이런 것들을 분산 투자하면서 뭡니까? 자, 대응까지 도움을 드리는 게 뭐다? 저 봉선장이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 어떻게? 자, 100% 무료로 어떻게 여기, 예, 아까 말씀대로 입장 승인할 수 있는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니까 차라리 오셔서 무료로 어떻게 도움을 받아 보셔라. 여기 있는 거 라인만 제가 추천드린 거 따라만 오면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 슈팅 나오는 거 이렇게 정보와 같이 다 올려드린다. 산일전기도 올랐죠. 자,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뭡니까? 이 바이오비즈 신규 상장 종목인데 요것도 지금 이렇게 실시간 내용 보면은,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린다. 이렇게 차트 라인을 하면서 뭡니까? 딱 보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그어드리기 때문에 대응이 주린이 분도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문자 남기시면은 도움을 드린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분들 꼭 우리 무료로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